자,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이게 빠네토네라고, 보이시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보이시나? 빠네토네라고 이탈리아 빵인데 코스트코에서 저희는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그러면 항상 슈틀렌을 사다 먹었는데 코스트코 가니까 슈틀렌을 안 팔아요. 항상 이맘때는 팔았는데 그 제빵 만드는데 공사한다고 안 팔아서 이제 옵스를 가니까네 슈틀렌을 조그만 걸 팔더라고요. 요렇게 이쁜 거, 요렇게 슈틀렌을 팔아요, 빵을. 그래서 옵스에서 사왔는데 이거를 금액은 슈틀렌 작은 게 13,000원, 그죠? 13,000원 그렇고, 그리고 또 느빠페로인이라고 <laughs> 샌드위치 비슷한 건데 한번 사봤어요. 참 어렵죠, 이탈리아 말은. 그래서 이제 슈틀렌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슈틀렌은 보면 이거 한 달 두고 먹어도 되는 빵이에요. 자연 발효를 시켜서 그런지 실온에 놔둬도 이게 괜찮더라고요. 저희는 해마다 이걸 사먹는데 슈틀렌이라는 거를. 근데 우리 남편은 당뇨가 있어서 못 먹고 우리끼리 이제 몰래 살짝 먹고 그러죠. <laughs> 이제 이거를 보면은 이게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는 상당히 커요. 이게 뭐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해갖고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이게 그래갖고 이게 전부 설탕이에요. 위에 있는 게 슈가 다른데 이거를 잘라보면은 단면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건포도하고 뭐 건과류 이런 거 들어가 있고 과일 말린 거, 뭐 이런 거 대추 이렇게 등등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실온에서 그냥 한 달을 놔둬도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코스트코 가니까 안 파는 거예요. 그래갖고 서운한 마음에 내가 이거 빠네토네 이것도 이제 그 시즌, 크리스마스 시즌 그때 먹는 건데, 요새는 뭐 그런 거 잘 안 사지죠. 근데 이제 저게 슈틀렌이 없어갖고 서운해갖고 이걸 사야겠다 이거 사봤는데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꺼내보면 이거는 그냥 케이크예요. 달달한 케이크인데 이게 pane가 빵이라는 뜻, 이탈리아어로 토네가 달다는 뜻이래요. 이것도 이제 굉장히 밀라노 북부, 이태리죠. 이태리 밀라노 북부 지방에서 한 제빵사가 아주 오래전에 1600년 경에 이 빵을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단면을 잘라보면 요거는 저 슈틀렌하고 틀려요. 요거는 조그만 컵케이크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빠네토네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원래 슈틀렌이 이 크기에 4-5배 되는 슈틀렌을 팔았어요, 코스트코에서. 근데 이제 그 저기 뭐야 제빵 만드는데 공사를 하더라고요. 부산 그 저기 뭐야 코스트코에는. 요렇게 요거는 이제 시폰 케이크처럼 그렇게 생겼죠. 말랑말랑하니. 그리고 슈틀렌은 딱딱하고, 그래. 요런 거는 이제 뭐 한 달을 두고 먹어도 돼요. 이 빵은 실온에다가. 그래서 요것도 그렇고 슈틀렌도 그렇고. 그리고 르밥에 로인 샌드위치. 르밥에 로인 샌드위치인데 저는 햄버거보다 이거를 좋아해요. 이게 빵이 보면은 이게 그냥 일반 빵하고 틀려요. 이거는 그냥 이 빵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우 이게 너무 잘 부셔져 갖고 이렇게 보면은 요게 페스츄리처럼 이렇게 빵이 그래요. 이렇게 겹겹이 요래 갖고 이제 안에 이렇게 뭐 햄하고 야채가 많이 들어서 좋아요. 이 햄도 직접 만든 등심 수제햄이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게 하나 가격이 5,800원이에요. 요렇게 두 개가 5,800원인데 요거 이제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예, 그래서 저는 햄버거보다 이런 빵을 좋아하는데 슈틀렌이 있어서 반가운 마음에 저거 슈틀렌 사면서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 맛을 보면 안에 들어간 내용은 햄버거하고 다를 바가 없죠. 패디만 안 들어가고 그냥 햄하고 수제 햄하고 치즈 들어갔다 이거죠. 근데 이게 상큼하니 안에 오이 피클도 많이 들어있고 이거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보여봐 드렸습니다. 자, 11월 달도 다가오고 그러는데 이런 거 특별한 거 사갖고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항상 행복하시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얘가 아닙니다. 얘가 아닌데 이제 같이 사봤어요. 사는 길에 사봤고 오늘의 주인공은 슈틀렌. 이거 진짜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얇게 저며갖고 한 조각씩 먹으면은 커피하고 드시면은 진짜 괜찮아요. 예, 요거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빠네토네. 빠네토네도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부드러우면서 좀 단맛이 강해요. 이거는 슈틀렌도 그렇지만 근데 이렇게 딱딱한 걸 싫어하시는 분은 빠네토네를 드시면 되고, 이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렇게 이제 빠네토네를 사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거 가격도 싸요. 12,900원인가 그래요. 이 빠네토네가. 예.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자, 오늘은 커피로 건배. 짠! 오늘은 여기서 끝!